야, 오케이. 애교 한번 보여줘, 꽃감. 귀엽다는 사람 이렇게 많은데. 나 어제 거짓말 아니라 그 캠방 스트리머들하고 합방 한번 했었거든? 마젠타랑 세움이랑 효린이 형이랑, 그리고 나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 롤링 쳤는데 너도 롤링 가능하냐?
기다려봐. 나 안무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나 근데 이거 잘 모르긴 하는데. 아.
사랑한다고! 아, 진짜 죽겠다. 정말 생각 많이 했거든? 아, 씨발 노쇼 할까? <laughs> 아니 이거 씨발 내가 왜 안 돼 있지? 어? 그냥 노쇼 때려버릴까? 싶었는데 그냥 왔어. 그렇지 이거 예. 꽃감이 왔대. 한번 여러분 꽃감이 데리고 공파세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감씨 캠 켜주시죠.
네. 안녕. 안녕. 이제 공파형은 술을 준비해왔으니까 나는 완벽한 응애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 내가 필살기인데 이거 나 이거 안 꺼낼라 그랬는데 나 모두가 부러워하는 음료수.
이거를 과연?
짠! <laughs>
그럼 안주는 뭐야?
진짜 오늘은 응애 컨셉. 오늘 응애 마스크에다 응애 음료수.
그리고 과자는
제가 좋아하는 이런 귀여운 쿠키들을 가져왔습니다. 되게 그냥 간식들 위주로 준비했어. 나 아까 밥 먹어가지고 많이 못 먹겠더라고.
아니 내가 얘 데리고 술 마셔도 되나 님들?
짠!
<laughs> 존나 뭔가
예! <laughs> 난 응애야.
아니 소풍온 쌀내미 데리고 옆에서 존나 소주 깡하는 것 같은 아저씨 같아. 인생 포기함.
<laughs>
야 맛있게 마셔볼까?
완전한 응애! <laughs> 좋아! 돌려고 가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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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<laughs> 돌려!
야 꽃감 그거 보여줘.
<laughs>
나도 잘 할 줄 모르는데 그 인사드라는 거 있잖아. 그 돌리고 회오리 만들고 톡 치고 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한번 해줘봐 빨리.
<laughs> 그거 어떻게 하는데?
어?
내가 배운 적이 있어야지.
이거
기다려봐. 이거를 아. <laughs> 7시 1시라고?
6시, 1시, 12시 이렇게 했다가 뒤집었다가 이렇게 탁탁.
이렇게? 응. 근데 하얀색 안 보여.
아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꽃감. 이렇게 팍팍팍팍 해봐. 그렇지! 그리고 님도 어떻게 하는 거더라? 그 다음 이걸 톡 치는 건가? 그치 꽃감아. 그렇지. 그걸 톡 치고 그냥 딱 까!
닦아?
이제 독까지 빼는 거 해야 돼.
아, 뭔지 알아! 이렇게 해가지고 착 해가지고 착 하는 거.
그렇지! 야!
<laughs>
자 이제 마실 건데 꽃감 가자.
응. 좋아.
건배사 해줘야지.
나, 아니, 나, 어.
막 뭔가 있잖아.
<laughs>
그 왜 지금까지 수고했고, 그리고 왜냐하면은 4월이 끝났잖아.
아!
뭐 새로운 뭐를 시작하자 이런 거.
아!
가자!
아! <laughs> 귀여워.
이거 님들 이거 내가 가르친 거 아니다?
오케이, 그러면 건전하게. 난 오늘 응애 컨셉이니까.
오케이 건전하게.
오케이. 오케이. 남은 2021년을 위하여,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, 공파형의 청청 앞날을 위하여.
줄여서 뭔데? 건배사가 나와야지 이제.
건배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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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야, 이거 해.
좋아요. 달달한 딸기향이 나는구만. <laughs>
꽃감에는 요즘 재밌는 근황 같은 거 없어?
요즘에 재밌는 근황?
응? 넌 학교 다니잖아 지금. 학교에서 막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없어? 너 어차피 다 알 거 아니야 이제 방송하는 거.
<clears throat>
난 진짜 거짓말 아니라 학교 가면은 남는 시간에 항상 공부밖에 안 했어 나는.
어.
왜냐면 저녁엔 알바만 했으니까.
난 이번에 시험 망했어.
나는 근데 그게 되게 부러워. 나는 계속 방황하다가 마지막에 졸업하기 전에 골랐거든.
응.
그래서 존나 후회. 근데 봐봐, 결국 스트리머 하고 있어. 씨발 좆도 의미 없어.
<laughs>
야, 이럴 거면 나도 고등학교 때 존나 놀았으면 썰풀 거라도 많지.
근데 나도 솔직히 학교 가가지고 하는 거 그냥 애들이랑 사진 찍고 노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딱히 슬플 거는 없어. 방밍아웃 당하는 거 말고는.
그게 썰풀 거잖아.
아, 근데 이제 풀기도 되게 부끄러워. 막 님들 저 학교에서 막 방밍아웃 당했어요 이러면서.
아, 근데 왜냐면 이제 네 친구들하고 이제 선배들도 방송 볼 수 있으니까 이제는.
어, 그것도 맞아. 그래서 솔직하게 막 말 못하겠어.
야, 잠시만, 너 이 새끼 고백받은 적 있구나.
아니야! 없어!
있잖아.
진짜 없어!
갑자기 이 말이 나왔다.
진짜 없어! 진짜 없어!
친구 배려해주는 마음.
진짜! 진짜! 진짜 없어! 진짜.
아, 오케이. 그럼 그런 걸 다 떠나서 이상형은 없어?
네버. 응.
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감정을 떠나서 얘 내 이상형이랑 꽤나 가까운 친구인데? 뭐 하는 그런 애 있잖아.
이상형에 가까운 친구라기에는 내가 원래 키 큰 사람을 좋아하긴 하는데 예전에는 막 키 크고 약간 강동원처럼 막 조각미남 있잖아요. 막 옆모습 보면은 그 막 비율 딱 개조지고 진짜 막 얼굴 막 샤프하고 막 그런 애들을 되게 좋아했었었는데 요즘에는 약간 연애하고 싶은 감정이 없어서 그런지 이상형도 그렇게 눈에 안 보인단 말이야.
아, 약간 비율 딱 조지고 막 10등신에다가
그냥 키 나보다 크면 됐고, 그리고 내가 강동원을 좋아하는 이유가 장발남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.
아.
머리 이렇게 긴 사람? 살짝 이렇게 살짝 긴 사람? 머리 갑자기 왜 내려? <laughs>
아, 아니 그냥. 아, 나도 머리가 좀 길다 싶어가지고. 그래서.
그냥 머리 좀 길고 나보다 키 크고 나 되게 잘 챙겨주는 약간 다정하고 sweet한 그런 사람? 좋아하는데 연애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.
여러분, 실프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? 이 새끼 설마, 이 새끼 설마, 이 새끼 설마?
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! 아니 잠깐만! 아니 잠깐만, 실프오빠가 갑자기 왜 나와! 내가 작년쯤에 운동 룰렛을 했었단 말이야. 근데 사실 이번 달에 100을 못 넘겨가지고 운동 룰렛을 할까 생각을 했었어. 왜냐면 운동 룰렛 한 번 하면은 진짜 몇십만 원이 들어왔었거든. 나 운동 한 번 시키겠다고.
아, 근데 너는 어차피 지금 네 몸에 문제 없잖아 어디. 그냥 링피트 같은 거 해보면 안 돼?
응응응.
운동 룰렛 같은 거 하고? 진짜 무슨 어린아이 10살 차이 이딴 거 다 떠나서 애가 몸매가 좋아.
응. 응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, 그러니까 모델 핏이야 애가.
<laughs>
뭔 줄 알아?
아, 이것도, 아, 이것도.
이게 억양이 느낌이 이상할 수 있어. 내가 말하는 게. 내가 말하는 건 얘가 키도 크고 마르고 해가지고 옷핏도 좋고, 어?
아, 근데 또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그래서 약간 야
아, 제가 또, 한 허리하죠 또. 또 제가 또 한 허리하죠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렇지.
아, 그럼요.
그러니까 의미 전달은 뭔지 알겠지 님들. 내가 말을 잘 못해서 그런데.
그치. 인스타그램 같은 데 보면은 몸 전체적으로 나온 사진 같은 거 보면은 확실히 핏은 좋아요. 어머니가 예쁘게 낳아주셔가지고. 아, 이런 사진 보여주면 되나? 약간 몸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? 엄마 닮아서.
그 다음에 또 이런 느낌. 막 특별히 살이 쪘다 이런 것도 아니고.
음.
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진 이런 느낌. 와, 넌 여기서 한 3kg, 5kg 더 쪄도 문제가 없어.
이번에 건강검진 측정했는데 저체중 나왔습니다.
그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응.
난 지금까지 다 정상 떴던 것 같은데. 그때는 말랐었나 보네.
맞지? 응.
지금도 저 정상이에요, 님들. 사람을 돼지 취급하고 있어.
<laughs>
너 주변에 스트리머분들 많잖아. 이제 약간 먹엽이신 분들, 그분들 뭐 친구들하고 얘기하면서 약간 뭐 그분 좋더라, 나는 그분이 좋, 그런 거 없나?
아, 저번에 내가 예전에 카톡 내가 안 보여줬나? 아니 공파형 얘기하는 사람도 은근 있더라고.
아! Yes! 아, 누가? 걔 이름이 뭐야?
예전에? 서교라는 앤데.
덕유야, 사랑한다. 꽃감한테 잘해줘라.
<laughs> 여자애, 여자애, 여자애.
남자야, 남자야? 아, 여자야?
지금 늦은 시간이긴 한데 한번 전화해볼까?
어? 아, 해봐.
나 물어볼 거 하나 있는데 내가 지금 방송 중인데 너도 이제 스트리머들을 보는 편이잖아.
예,
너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나 스트리머가 누구야?
남자.
남자 중에서?
어, 남자?
응.
어, 봉팔님?
누구?
봉팔님?
<laughs> <laughs> 아유, 지금 늦은 시간인데 전화해서 미안해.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방송 중인데.
아니야, 아니야.
내 학교에서 봐.
응, 응, 학교에서 봐.
그래. <laughs>
에휴.
형! 형!
여보세요.
형, 형, 트위치 보는 애 한 명 더 불러볼게.
오케이.
근데 남자이긴 한데.
남자도 괜찮아. 어쨌든 약간 같은 나이대니까.
여보세요?
어, 어, 나 누워있지.
자다 일어났냐? 뭐 하고 있어? 너 혹시 여자 스트리머 중에서 어떤 스트리머를 제일 많이 봐?
나?
응, 여자 스트리머.
여자 스트리머 안 봐.
안 봐? 남자 스트리머 중에서는 누구 봐?
어, 나 실프하고 공파리파?
어? 진짜?
어, 예.
<laughs> 실프 오빠랑 공파형. 그래, 민서야. 늦은 시간에 미안해.
민서가 진짜 똑바로 배운 친구네.
내가 사실 지금 진짜 우연찮게 공파형이랑 통화 중이거든. 공파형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줄래?
아, 목소리 좋으시다고, 그리고 뭐야, 방송 열심히 하시라고 올려라.
아, 그래, 그래. 오케이. 어, 진짜 말도 안 돼. <laughs>
이 정도? 근데 죄송한데 하나만 물어봐도 되나요, 꽃감씨?
어.
혹시 카톡으로 이 새끼 존나 불쌍한 애가 공파라고 말해줘 이런 거 말한 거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아니야.
거짓말하지 마! 나 더 비참하게 만들지 마!
진짜!
이런 식.
지금 민서라는 친구가 형 방송 보고 있대. 하고 싶은 말 있어?
민서야, 나는 네 이름이 진짜 예쁜 것 같아. 무슨 민 무슨 서씨냐? 내가 나중에 미래에 아들을 얻는다면은 민서라는 이름이 탐날 정도야. 우리 꽃감이랑 잘 지내주고, 그리고 너는 진짜 목소리만 들었지만 방금 전에 진짜 얼굴도 잘생겼고 키도 클 것 같고 노래도 잘 부를 것 같다. 내가 관상을 존나 잘 보거든, 민서야. 네 관상을 보니까 너는 대성할 새끼야. 고맙다, 민서야. 우리 꽃감이 잘해줘라. 그렇다고 우리 꽃감이한테 작업 걸지 말고.
<laughs>
잠시만, 2분 전부터 팔로우.
<laughs>
<laughs> 너 왜 어디 뭐야 어디 들어갔어? 뭐야 왜 귀엽다 귀엽다 거리고 있냐?
아?
너 뭐하냐?
아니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님들 저 원숭이 같지 않아요? 이랬는데 귀여워 이래서 아 그런 말 하면 또 부끄러운데 하면서 이러고 있었어.
야 오케이, 애교 한번 보여줘. 꽃감 귀엽다는 사람 이렇게 많은데. 나 어제 거짓말 아니라 그 캠방 스트리머들하고 합방 한번 했었거든? 마젠타랑 세움이랑 효린이 형이랑 그리고 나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 롤린 쳤는데 너도 롤린 가능하냐? 여러분!
나 롤린 안무 잘 기다려봐.
여러분!
나 안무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아니 근데 이게 왜 애교야?
그 마이크 끌게.
대체. 아니 이게 왜 애교냐고! 아니 진짜 어이없네. 나 근데 이거 잘 모르긴 하는데 아.
사랑한다고. 헤이! 헤이! 가오리춤 가오리춤 가오리춤.
라리 라리 라리.
헤이!
아프레이드 걸 엄청난 무대였습니다.
<laughs>
헤이! 야 가오리춤은 해야지.
라리 라리 라리.
뽀르르르른 뽀르르른.
링
야 민서야 보고 있냐?
아씨. 응애. 응애 이제 자라가.
자 마지막 짠 해줘.
오케이. 가자! 빈잔으로 가자!
가자!
아, 그쵸!
짠.
짠!
어라? 존나 흐르는데 가마? 그거 괜찮은 거 맞냐?
<laughs> 조금밖에 안 흘렀어. 어차피 씻을 거라서 상관없어.
니 얼굴에 다 떨어졌는데?